어, 저거다.
그 쿠알라룸푸르 타워.
아, 진짜.
아, 햇빛, 햇빛.
걷고 또 걷고.
아,
어우, 덥네.
어떻게 햇빛이 이렇게 다.
앞으로 가. 다인이 이거. 이야, 높다.
우리 여기가 들어가는 거야?
어. 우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시원해.
시원하지? 또 담아가가지고 저쪽에 마지막에 계산하네.
야, 이렇게 다 찍어. 없잖아.
어? 아, 이걸로 같이 먹어야지.
사이다 없잖아.
언니 이거 먹어보고 싶어.
엄마, 치킨 먹을.
2링깃짜리.
저거 하나, 요거 하나. 둘둘둘둘. 두들둘.
그 다음에 어떤 건지 치킨, 그건 치킨으로 돼 있네.
이건 뭐? 치킨 맛, 치킨. 뭐야?
이건 야채가 좀 더.
나도 저거 먹을래.
이거 하나랑 얼마?
A receipt, please.
응.
Can I have a receipt?
Thank you.
여기 식당에 와가지고 치킨이랑 만두같이 생긴 거, 그 다음에 이런 파이를 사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완전 물렁물렁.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얘도 애기 봐봐.
어,
못 먹겠지? 왜?
이게 뭐야?
말썽군이 엄마도 <laughs> 먹을.
이게 뭘까? 맛있어? 아유, 잘 먹네. 다인아 맛있어? 어? 맛있어? 밥도 먹어. 어. 아, 원래 우리나라 밥은 그렇지 않아. 조금 더 봐봐. 쌀을 관찰해봐. 뭐가 다른지. 우리나라 밥이랑 뭐가 달라?
엄마.
어? 밥맛도 다르고 어때? <laughs>
괜찮아? 이제 못 야? 아니야.
어떤 맛이야?
아, 뭐야, 왜 이렇게 단단하? 나 무슨 맛인지 못 느껴.
아, 다 흩어져.
자, 계란. 엄마 밥이 이상해.
밥이 툭 치면 다 흩어져. 엄마.
계란 이상해.
밥이 툭 치니까 다 흩어져.
했더라.
쿠키하우스다. Candy shop이네.
맞아, 캔디 그거. 엄마, 빨리 빨리. Sweet potato ball and milkshake one. Milkshake one and
Sweet potato 뭐.
sweet potato ball.
크게 더 크게 얘기해봐. 아,
아,
됐어. 아, 이거 뭐지? Soya bean 콩 약간 이런 건가 본데? 어? 해비니? 아, to go. Yes. 5.5링깃.
sweet potato ball, 에.
아, no, no, only that.
네. 이거 3, 4, 5, 5.
Thank you.
맛있어.
맛있어? 줘봐.
아. 근데 이렇게 말해. One King William chocolate kid size.
You want extra chocolate?
다섯?
Sorry라고 해요. Sorry 하면 다시 얘기해줘. Sorry 하면 다시 얘기해. Sorry?
Oh, sorry. You want extra chocolate? Do you want extra chocolate?
Extra chocolate? 아, 많이, 많이, 초코 많이 나올 거야?
King. Yes.
13 ringgit 50. Your name?
엄마 이름?
응?
Name?
Name!
소피아.
Sophia? Ah, yes. Want to order which one?
One mango magic
Mango magic.
kid size.
Okay. Do you want extra mango?
Yes.
Yes.
망고 많이.
응. 들어봐. 들어줘.
6 ringgit?
More?
6 ringgit.
More six language?
Yeah. Can I have your name?
이름. 안나.
하나.
Nana?
안나.
Anna.
Yum, yum, thank you.
Welcome.
네.
너 해?
딸기. 코리아 스.
코리아 strawberry도 있다. 한 개 5링깃.
아, 타도 돼. 나 추워서. 엄마 이거 뭐야? 이거 뭘까?
오, 화상벌레다. 어? 화상벌레 집게 있잖아.
선생님, 여기 화상벌레.
조심, 조심.
선생님, 여기 화상벌레. 어디? 여기 화상벌레.
너츠도 있다. 이거 맛있는데. 파스타치오. 아, 리스트. 다인이 리스트는? 뭐 사야 돼요?
Slippers, water, one snack,
응?
Is this slipper 물어봐도 돼?
paper cup, milk.
이건 또 7.05다. 왜 얘는 7링깃이고, 왜 QLE D. 이게
Large medium.
어디, 어디?
Large medium.
오, 역시.
링깃.
엄마, 이거 11링깃 이게 제일 싼 것 같다.
이걸로 합시다.
어, 그렇지.
선생님, 400g, 200g, 200g 사자, 엄마.
그거 한 개 사보자.
200g 한 개 사자. 불닭볶음면이 왜 있냐? I found this.
Good.
<laughs> 엄마.
What is, 아, it's cookie.
쿠키래.
아, from New Zealand. 아, 뉴질랜드. 응?
아,
그 몇 링깃이야?
3.6.
3.6.
봐봐. 나 봐봐.
어?
여기 리스트에 water 500ml 5개니까 500ml다. 이게 500ml니까 이걸 5개. 아. 이걸 5개 사자, 엄마. 알았지?
어. 여기 안 보여.
여기 엄마. 잠시만. 체크 좀 하자. 이거 체크리스트, 마스케어 리스트, paper cup 모르겠고 일단은 여기서 One snack I want를 샀어요.
왜 멈춰 있어요? <laughs>
이게 벌려.
잔돈 담당 다인이 잘 받아. 주시자.
엄마 여기서 물어보는 거야? 엄마 여기 살아있어?
아니. 엄청 큰 물고기도 있다.
어어어.
계란 빼고 다 넣어.
이 정도면 싼 거 아니야?
응? 싸지.
이 정도면 한국에 비하면 이거 얼마나?
10만 원 넘걸?
헐.
이게 37,100, 37,800원 정도 되는데 134.85링깃.
38,000원.
고기가 진짜 싸네.
야, 가져.
응? 어, 그래. 응.